신해치는 입정안국론을 중심으로 어서 강의를 하기로 했다. 입정안국이라는 불법자의 목적과 사명을 재확인해두고 싶었던 것이다. 입정이란 정을 세운다. 요컨대 정법을 유포하는 것이며 생명 존엄과 인간 존중이라는 천리를 사람들의 흉중에 확립시켜 사회의 기본 원리로 해가는 것이라 해도 좋다. 그리고 그 목적은 안국, 즉 나라를 안홍케 한다는 것이며 그것은 바로 사회의 번영과 평화의 건설을 의미하는 것이다. 창가학회의 사명은 이 입정안국의 실현에 있다. 종교가 현실 사회에서 인간의 고뇌를 해결하는 것을 외면한다면 그것은 이미 종교의 죽음이라고 해야 할 것이다. 저편의 세계에서 구제를 추구하는 염불의 가르침은 현실 사회에 대한 체념과 무기력, 도피를 가져오게 한다. 인간은 무엇을 믿는가에 따라 큰 영향을 받는다. 친구라도 나쁜 벗을 좋은 벗이라고 믿고 함께 행동하면 언젠가는 나쁜 길로 빠져버린다. 하물며 종교는 인간의 사고방식, 삶의 근본 규범이다. 따라서 잘못된 종교를 믿으면 인간의 마음은 탁해지고 욕망에 벌용되며 생명의 활력도 빼앗겨 버리게 된다. 그리고 당연히 그것은 인간의 생활을 영위하고 있는 사회에 분쟁이나 혼란, 정체를 초래하게 된다. 불행과 고뇌로 뒤덮인 사회를 변혁하고 나라를 안홍케 하는 직도는 무엇인가? 니치렌은 그것은 한 사람의 마음속에 정을 세우는 것에서부터 시작한다고 호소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묘법에 입각하여 흉중에 부처의 생명을 열어갈 때 그 사람이 사는 장소도 불국토로 빛나는 것이다. 즉 시대와 사회를 창조하는 주체인 한 사람 한 사람의 인간에게 내발성의 승리를 확립하여 사회의 번영과 평화를 창조해 가려고 하는 것이 니치렌 불법이다. 진실한 동고는 단지 고뇌를 서로 나누어 가지고 함께 한탄하며 슬퍼하는 것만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다. 또 단순히 동정과 위로의 말만으로 끝나는 것도 아니다. 진정한 동구의 사람에게는 상대의 고뇌를 해결하기 위한 과감한 행동이 뒤따른다. 자비에서 나오는 용기가 있다. 그리고 불굴의 신념을 지속한다. 항구 평화의 낙원을 구축해가기 위해 인간주의의 철학을 가지고 사람들의 생명의 대지를 일구어가는 것이 입정안국의 실천이며 거기에 창가학회의 사명이 있다. 입정안국이란 알기 쉽게 말하면 인간주의의 천리를 근본으로 한 사람 한 사람이 자신의 인간혁명을 하여 사회의 번영과 세계 평화를 창조하는 주체자가 되어 간다는 것입니다. 니치렌 대성인의 홍법은 입정안국론에서 시작하여 입정안국론으로 끝난다고 합니다. 대성인께서 이 입정안국론을 쓰시게 된 목적은 괴로움에 허덕이는 민중을 구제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 참된 인간의 길을 설한 불법이라는 생명천리를 유포하여 인간 자신의 혁명을 목표로 하셨던 것입니다.
즉 한 사람 한 사람의 악한 마음을 없애고 선한 마음을 생기게 해서 지혜의 눈을 열어 이기에서 이타로, 파괴에서 창조로 인간의 일념을 전환시키는 싸움을 개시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이야말로 일체의 근본이기 때문입니다. 비옥한 대지에는 초목이 무성합니다. 마찬가지로 인간 생명의 대지를 일구어가면 거기에서 평화와 문화의 풍요로운 결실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국토 사회가 혼란할 때에는 먼저 사상의 혼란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 사상의 혼란이 사람들의 생명을 좀먹고 의식이나 사고를 비뚤어지게 하여 그것이 사회의 혼란을 초래하는 원인이 됩니다. 예를 들면 사람들이 이기주의에 빠져 사리사욕만을 쫓고 찰나주의나 쾌락주의 등으로 치닫게 되면 당연히 사회는 황폐해지고 맙니다. 사회의 혼란과 비참한 현실을 초래하는 원인은 인간이라는 원점을 잊은 사고방식에 모두가 마음을 빼앗기는 것에 있습니다. 인간주의로 돌아가라. 이것이 니치렌 대성인의 주장을 현대적으로 말한 것입니다. 그리고 정치나 경제, 과학뿐만 아니라 교육, 예술 등 사회의 모든 영위를 인간의 행복을 위해 살려가는 원리가 입정안국입니다. 자신의 안온만을 원하여 자기 세계에 틀어박히는 것이 아닌 사람들의 고뇌를 해결하고 사회의 번영과 평화의 구축을 기원해 가는 것이야말로 인간의 길이며 참된 종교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회를 떠나 불법은 없습니다. 종교가 사회에서 동떨어져 오직 내세의 안온만을 원한다면 그것은 이미 죽은 종교입니다. 진정한 의미에서 인간을 위한 종교가 아닙니다. 그런데 일본에서는 그것이 종교라는 인식이 있습니다. 권력에 의해 종교의 혼이 말살되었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번영과 평화를 구축해가는 요체는 사회의 안온을 기원하는 인간의 마음이며 한 사람 한 사람의 생명 변혁에 의한 개체의 확립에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의 안온을 원하고 주위 사람들을 배려하는 마음은 필연적으로 사회 건설에 대한 자각을 촉구하여 반드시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창가학회의 목적은 입정안국론에 밝혀져 있듯이 평화사회의 실현에 있습니다. 이 지상에서 전쟁을, 빈곤을, 기아를, 병고를, 차별을, 모든 비참이라는 두 글자를 근절시켜 가는 것이 우리들의 사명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것을 위해 현실적으로 무엇을 하는가입니다. 실천이 없으면 모든 것은 꿈같은 이야기이며 관념입니다. 구체적인 실천에 있어서는 각자 자신의 처지에서 생각하고 행동해 가는 것이 원칙이지만 어떤 경우에는 학회가 모체가 되어 문화와 평화의 교류기관 등을 만드는 것도 필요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경우에도 학회는 탄생을 위한 모체 역할을 할 뿐이며 주체적으로 활동을 전개해가는 것은 각각의 기관에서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그 목적은 교단을 위한다는 편협된 것이 아닌 민중의 행복과 세계 평화를 실현한다는 것에 있습니다.
또 그러한 사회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의견이 있는 것은 당연합니다. 시행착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근본은 사표의 정밀, 즉 사회의 안정과 세계의 평화를 기원하는 마음이며 인간이 인간답게 그리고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가기 위해 인간을 제1위로 하는 사상을 확립하는 일입니다. 나아가 그 마음을, 사상을 사회에 깊이 뿌리내려 인간 개가의 시대를 만드는 것이 우리들의 소원이고 입정안국의 정신입니다. 어서 전집입니다. 어떻게 하여서라도 이번에 신심을 다하여 법화경 행자로서 일관하고 끝까지 니치렌의 일문이 되어 나아가시라. 니치렌과 동일한다면 지용의 보살이 아니겠느뇨. 말법에 와서 묘호렌게쿄의 오자를 형통하는 자는 남녀를 가리지 말지니라. 모두 지용의 보살의 출현이 아니고서는 부르기 어려운 제목이니라. 처음엔 니치렌 한 사람이 남묘호렌게쿄라고 불렀으나 2인, 3인, 100인 이렇게 차례로 불러서 전하느니라. 미래도 또 그러하리라. 이 어찌 지용의 의가 아니리요. 어떠한 일이 있을지라도 법화경에다 이름을 세우고 몸을 맡기시라. 화광신문입니다. 자신도 인재로 성장하고 다른 사람도 인재로 육성하는 인재성을 건설하는 것이 앞으로 도전할 보은의 3년입니다. 보은의 3년 동안 근행창제를 실천하는 청년, 좌담회에 꾸준히 참석하는 신입회원을 구축하는 창가 청년 지부에 도전합니다. 이케다 선생님은 인재란 신심이 있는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신심이 있는 사람이란 즉 자발적으로 근행창제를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진실한 신앙은 내 발입니다. 스스로 결의하고 선택해야 합니다. 라는 이케다 선생님 지침대로 근행창제를 꾸준히 실천하는 것은 스스로 결심하고 선택한 신앙의 깊이를 더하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수행입니다. 인재를 육성하고 확대하는 첫걸음은 어디까지나 근행창제를 착실히 실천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을 늘리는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청년부는 올해 지부별 근행창제를 실천하는 3명의 핵심 인재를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도전합니다. 한 사람과 나누는 깊은 대화, 그리고 함께하는 근행창제로 청년 스스로 신심을 실천하며 달라진 자신을 실감하게 하는 것이야말로 창가 청년지부 구축의 견고한 바탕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신심의 본질은 스스로 도전하는 데 있습니다. 신입 회원이든 오래 실천해온 사람이든 나부터 자발적으로 실천하겠다는 결심이 모든 출발점입니다. 먼저 근행창제를 실천하는 인재로 성장해 자타 행복을 실현하는 인재를 늘려가고자 합니다. 이날은 아침 근행을 40분, 저녁 근행을 50분 했습니다. 자타의 행복을 위한 도전 272일차, 상대의 불성을 예배하는 실천 256일차, 보훈감사의 기원 247일차, 신심 근본의 기원 227일차, 생명 변혁의 기원과 인간혁명의 기원 117일차로 올렸고, 투자이론 공부 125일차, 어학 공부 매일 실천 34일차, 전공 공부 매일 도전 36일차, 실무 공부 매일 전진 37일차, 일기작성 매일 승리 33일차로 했습니다. 감사합니다.